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조리원리 및 실습이고요. 조리원리 및 실습 같은 경우에는 시험 문제에 요즘에 이제 나오는 경향을 보시면은 특히 식품학하고 영양사 시험에서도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식품학 및 조리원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과목이 식품 미생물 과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음, 미생물 파트는 그다지 사실 나오진 않았었는데 작년, 재작년 문제에 있어서 장류 쪽에서 발효 쪽을 물어보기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간장 발효 이쪽에서도 나오, 잠깐 언급이 되기도 했었었는데, 중간중간에 식품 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리 원리 하면서 우리가 발효랑 관련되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뭐 채소류 발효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유제품류 발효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쪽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두류에서 이제 장류 발효가 나온다든지 라고 하게 되면은 채소류 같은 경우에는 뭐 김치에 관련된 균주 부분이 있다든지, 유제품에서는 뭐 치즈버터 관련된 균주가 있다든지, 장에서는 뭐 된장, 간장, 코지균주, 국균 이렇게 해서 나오는 파트가 있게 되는데, 그때 이제 언급되는 정도로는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들어가는 거고, 식품학 조리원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게 되는 건데, 식품학은 워낙 화학적인 파트로 들어가 있는 거고, 조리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는 이것도 말 그대로 실제로 쿠킹, 조리가 가능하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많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한동안 통합 문제로 나왔을 때는 조리 파트 같은 경우에는 또 연결시켜서 나왔던 것이 단체 급식에서 이제 조리가 연결되기 때문에 단체 급식으로 해.